그러면은 이거 우리 직장 상사가 예, 예를 들어 금요일 나 오늘 약속 있어요.
욕은, 예. 네네. 네네.
오늘 좀 친구들이랑 조촐하게 모여갖고 식사하기로 했어요.
네.
퇴근 이제 막 하려고 그러는데 아 좀 건대리 좀 가기 전에 좀 내일 오전까지 제안서 좀 좀 좀 가기 전에 좀 내일 오전까지 제안서 좀 좀.
네네. 괜찮나요? 이거 어차피 방송 못 나가잖아요. 이거 봐요.
아니 근데 아니 잠깐 근데 아니 잠깐 근데 욕을 욕을 안 하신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?
이거 안 되잖아요. 이제 안 해요. 예.
아니 지금 했잖아요.
아니, 아니 시켰잖아요.
지금
본부장님이 시켰잖아요.
아, 저는 그래도 좀 머뭇거리실 줄 알았는데.
<laughs> 채용이 돼야 되니까요. 이게 딱, 딱 정말 정확하게 백지잖아요. 느낌이 뭔가.
아 진짜 바뀌긴 해요.
그죠? 이게 그 사람도 충격을 받아야 되잖아요.
예 진짜. 어 너무 바뀌어요. 아 근데 네. 권오중 씨가 하니까 네. 맛이 좀 더 사는 게 좀 있네요.
아, 그래요?
그럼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돼요?
네. 네.
다른 상황을 하나 드려볼게요. 약간 직장 상사와 있는 예, 일인데 이거 요즘 최악이에요.
네, 네.
자기가 주말에 어떻게 지냈으면 주말에 지낸 거지 뭐 했는지 자꾸 자꾸 캐물어.
아, 예.
그러니까 내 알려주고 싶지 않은 사생활을 꼬치꼬치 이런 걸 자꾸 물어보는.
네, 화나죠. 네.
건대리 오늘 뭐 어디 뭐 어디 가나 봐.
네.
오늘 뭐 어디 뭐 어디 가나 봐.
그래, 간다. 아, 뭐, 못 시작하, 그만해. 괜찮나요?
아니 아니 근데 제가 그냥 어디 가나 봐 한마디 했는데 그 다음을 해야 욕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닌 거예요, 제가?
너무 센, 너무 센. 아, 이렇게 쌓여 있어가지고.
아니 어디 가나 봐 했는데 아 쌓여 있어서 쌓여 있어서.
아, 아, 아 쌓여, 쌓여 있어. 아, 아.
네. 뭔가 지금 오늘 복장도 그렇고 아, 하비에르 바르뎀이 그 약간 그런 청부업자거든요. 약간 지금 욕을 대신해주는 청부업자 같아.
어.
나에게 열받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신 이 가방하고 이거 딱 들고 와가지고 욕 대신 딱 해주고 똑바로 해.
네. 음, 어. 그럼 계속 저는 취, 취, 취업해가지고 욕만 하러 다니는 건가?
야, 근데 이거 괜찮네.
네? 안 돼. 욕 안 돼요.
아니 욕이 아니더라도 내가 하기 어려운 말 열받는 얘기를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잖아요.
예, 예. 아, 욕 말고.
욕 말고라도.
그렇죠. 제가 캐릭터 맞습니다.
감정 대리인의 딱인 것 같아요.
어, 좋은 것 같아요.
요즘 그 부귀 시대 아닙니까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아요.
권오중은 안 한다.
아,
십구 금도 안 하고 욕도 안 한다.
네.
단 바르뎀은 할 수도 있다. 어떻습니까?
오, 괜찮네.
권오중 씨는 안 하면 되잖아요.
예, 어, 괜찮네요. 예. 권오중은 못하지만 바르뎀은 바르뎀.
권오중은 하면 안 되지. 바르뎀 씨는 욕을 할 수 있죠.
그렇죠.
권오중으로 출근해서 바르뎀 가발을 쓰시고 <laughs> 근무하시다가 권오중으로 퇴근만 하면 되잖아요.
<laughs> 네네. 어, 좋죠. 약간 느낌 나잖아요.
알겠습니다.
예.
뭐 웬만한 뭐 인터뷰는 저희가 좀 다 한 것 같고요.
네네.
혹시 뭐 좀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거나.
많은 분들이 감정에 억눌려 있습니다.
예.
그런 분들한테 제가 시원하게 뭐 욕은 아니더라도 감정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
음. 그 수많은 우리 그 어, 취업 준비를 하시는 많은 분들께 이거 굉장히 큰 힘이 될 거예요.
아, 그래요?
당연히 큰 힘이 되죠.
아, 정말요? 감사합니다.
아니 왜냐하면 욕이라는 게 꼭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적당할 때 하면 많은 분들에게 그 카타르시스를 준다고요.
아, 예. 그거 중요합니다.
아, 예, 바르담 씨 좋은데요. 예, 춤도 추고 욕도 잘하고. 예? 아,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
예.
예,
아, 어쨌든 오늘 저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예.
예, 저 진짜 오늘 간만에 뵀지만, 예, 아니, 너무 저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예. 네. 감사합니다. 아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
자, 그럼 들어가세요.
가면 되나요? 아, 예.
연락드리겠습니다. 예.
연락 꼭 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제가 또 <laughs>
네. 제 소지품입니다. 예. 가겠습니다.
예, 들어가세요. 예.
네, 그러십시오.
아, 저 바르뎀? 아, 저 바르뎀?
그만해. 이게 잘해야 되는데, 이거. 아, 참. 가자, 윤경. 가자.
잘했어?
아, 잘 되겠지, 뭐. 아.
아, 야, 바르뎀 이거 놓고 갔네. <laughs> 아, 나 참 정말. 자, 잘 먹었습니다. 예, 됐어요. 아.